안 걸어 놓냐? 좀 먹게. 먹게좀 얼마나 좋을까? 근데 일이 나가네. 이렇게 관통해 가지고. 예, 그다네. 아사우강 코엘리츠까지. 아사우리버 해서 코엘리츠가 근데 어디 있을까? 여기 있을까요? 코엘리츠? 하여튼 모르겠다. 어차피 한번 가라고 하긴 했는데. 코엘리츠의 누구를 만나러 가라고? 노희이쪽프로이호으로 이쪽으로. 이쪽 걸린 것 같은데? 이다으이제으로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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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리로 이쪽으로. 이거으로이으로 이쪽으로. 이 수장에서 조명창으로 만들었다. <laughs> 대단히 이런 식이네, 이렇게 거를참 많이 짜고 있죠. 그러면은, 하하하, <laughs> 음...

Let me tell you something. When the bailiff finds out Moimir's slacking off, he'll be in serious shit. And being a friend of his, you wouldn't want that, would you? No. So it's better if I deal with it and we leave the bailiff out of it, right? Um, yes, I suppose so. So where is he? Where is he? He was thirsty, so he went for a nail. We know how that goes. Come on, Henry. Let's go and find that idler, and you'd better talk to him. 여기 죠？딱 봐도 플 래면 5시 아도 바꿔 하 든가 빨리 가 라고 해야죠. 저렇게 on, me, 목좀 죽이 자고 아담 이름 이 아담 이네 여 튼게 들과 함께 앉으 시오. 아빠가 열0밖에 안다. 열정적이구만. 아, 이런 식이구나. 음, 일단은 게임 한판 하자. 좋죠. 어, 자, 동글마. 어. 어, 돈이 안 가는 안, 안 거니까 이렇게. 돈안 걸면 쉽지. 2 0 0 0점따리로 해가지고 1, 2, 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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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굴리기. 666 나왔네. 700점. 과연 <laughs> 이 사람은 어떨까? 오! 주사위야. 나가 세 거네. 좋은 것 어, 좋은 것 쓰신다, 주사위. 빵! 저기도 어려운데. 빵이 잘 뜨네. 에비해서 저는 1. 육육육또 7박점 1을 하고 다시 올린다 so 설마 또꽝 나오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아니네 꽝은 아니네 하나 빼고 다시 대치 타죠 기분 좋아서 대치 대치 오 하나 하고 오한번더아 번 아니지? 그렇지 넘겨야지 세 개부터는 욕심이지 이제 또 나온 거 같다 666 6667 끝났네요 굉장히 잘하죠? 그리고 시간이 흘렀습니다 이렇게 순식간에 해가 지고 와 이거 분위기 있다 종을 울리고 마무리 짓는다 세번 울리고 닫는지 확인해라. 그쵸. 횃불은 꼭 응. 들어야죠. 횃불. 횃불 없이 걷는 건 불법이라고 합니다. 그렇지. 그래야 알아볼 수 있지. 바로. 그럼 얜 뭐니? 횃불을 안아. 어, 왜안 들고 다녀? 이 사람들이? 그러니까 법을 막 무시하고 사네요. 어 그렇지. 이렇게 뭐 등불이라도, 등불이라도 좀 들고 다녀야지. 나 놓고 다니네 <laughs> 이미 한번 울려봤기 때문에 어떻게 하는 건지 압니다 대충 처음에 할땐 많이 헤맸어요 이것도 이게 뭐라고 참 헤매기까지 했는지 싶기도 한데 어쨌든. 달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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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달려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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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도착. 이종이죠? 문을, 문을 닫게 하시오. 이제, 음, 새로운 이벤트를 또 이제 맞이해야죠? 별로 맞이하고 싶은 이벤트는 아니었는데. 어 이벤트가 찾아오는 걸 거부할 순 없잖아요 제가 이거 심지어 메인 스토리인데 이건 메인 스트림 그렇지 여기까지 오면 자동 시작이네 예이 친구입니다 이 친구 젊은 영주와 한바탕이에요 아이고좀아좀 좀, 좀 하시네 좀 하시죠, 이렇게 아이고, 이거는 안되는구나 잡기는 제가 불리 안해, 무조건 아이코힘 어, 여기까지 하면 끝났다 이제 제가 혼나야죠? 그쵸 그렇죠. 또래라고 해서 싸움 안되는거죠, 이렇게 욕도 했어요 천민이 절 모욕했다. 호그. 호그죠. 돼지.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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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You 이말요맞아요 잠시만요. 손을 대다니. 정신이 나갔냐. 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다양한 문제라서 얼마나 말해야겠냐. 이렇게 공천이 가게 될 거다. 훌륭한 교훈이 되겠지. 네, 이거를 넘기고 사냥을 갑니다. 내일 사냥을 가게 되는 놀라운 전개! 순찰 임무 끝이 났죠? 순찰 임무 뭐 끝. 아, 아까 보니까 힘 올랐다는데 힘이 올라가지고 뭐할수 있다고. 붙들기에 명수. 센 손. <laughs> 노세. 무게도 괜찮고 이것도 괜찮은데. 붙들고 있을 때 재방률이 증가한다. 이거 좋죠? 어 생각보다 이거 좋은 폭이더라고요 무게는 제가 어떻게 조절해 볼수 있으니까 물론 가면갈수록 힘들겠지만 한 저걸로 한번 가보죠. 다음 미션은 동이 틀때 케이 폰경을 만나시오 라는 허가호 합니다. 그러 혹시 내가 팔거에 남아 있나는 어차피 영업 끝나긴 했지 여기도 다. 무게는 최소한으로 해놨고 지금. 그러면 바로 이동하면 되겠다. 아껴 봐야뭐 하나? 그러면 어, 그냥 바로낫지 반복도 가근데 많이 낮기는 하네요. 방금 전에 왜그들으줬을때 스팀이 너 고갈인가? 거기 감 뭐야? 한다 이거야, 사냥뭘좀 가지고 왔어. 장신구, 비앙카의 반지. 안달 알려 좋아한다고 하죠? 잘 지냈냐고 이렇게. 금이라도좀 걸을까? 너무 늦었죠? 됐습니다. 끝났고, 이제 밥 먹고 쉬고, 내일 사냥 갔다 와야죠. 낮에 걷는 거는 좀 조금 미루고, 어차피 또 해야 되는구나. 이거는 어차피 또 내가 넣어놔야 될게 뭐가 있을까? 넣어놔야 될 게, 개고기 아니 갑자기 왜 이렇게 늘었어? 이게 아, 맞다. 내가 사냥했었지, 개고기. 그렇지, 그렇지, 일단 다 넣어놔야겠다. 할수 없네, 이거는. 나중에 기억나면은 써먹을 수도 있고 알 수도 있고 아 잠깐만 혹시 근데 이거 되나? 아 되네 개고기 요리할 수 있겠네요? 생각해보니까 요리가 되겠네? 이게 말린 고기는 가지고 있어보고 붕대 삽 근데 지금 삽쓸거 같진 않으니까 삽 넣어놔야겠다 그럼 양념도 넣어놓고 방패 있어봐야 되고 중재반도 있어봐야 되고 이거면 되겠네요 어차피 화살 같은 건다 내일 줄 거니까 이거만 할까? 개고기 고기 요리하면은 구운 게고기가 되죠 이건 좀 오래 가나? 구운 개고기얘를 채워주면 까다로운 만족시켜줄 것이다 하나 먹으면 79 93 107 해놓고 이제 남은 거는 마시겠습니다 이제 예. 대충 자면 되죠 아침에 가자고 했으니까, 하지만 자자, 아침까지만 이렇게 만 음, 목도 점점 떨어질 거니까 관계없고, 원기도 풀로 채웠네요. 이제 편안남5 0 이제 가볼까 슬슬 무게가 많이 들어갈 텐데, 말이지 무게가 많이 들어갈 텐데 생각보다 요리는 해놨네요. 허리 아버지 리체시구나, 요리가! 무게가 30대까지 되니까, 예, 털어올 수게좀 많이 있을 거예요, 이제. 갑옷들도 굳이 안 챙겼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뭐 아니면 돌아서 여기는. 몽둥이하고 방패는 찾지? 그렇지 탯이 좀안 올라가지고, 이게. 좀 문제가 조금 있긴 한데. 민첩성을 이걸 하나, 하나라도 올려야 되는데, 원래. 효 한번. 해볼까? 민첩성 혹시 모르니까 검 가져가 볼까? 이좀 애매하단 말이야. 무기 샤드. 애매해, 애매해. 어? 뭐야, 몽둥이가 또 있었어? 그러네. 민첩성이지 모르면 좋겠는데 어떻게 민첩성을 오를까요 음, 민첩성을 뭘 해야 오르나? 뛰어야 오르나? 아니면 피해야 오르나? 나비는 못 먹나? 언제 못 먹나 보네. 안 쓰면 빨리 오라고 했으니까 가야 될 곳이 저기죠. 네, 북문으로 빠른이동, 지밀지 <laughs> 조금씩 버벅거리네. 역시 돌아가자. 이리로 가면 딱 만나게 되죠. 이것 때문에 화살을 챙겼던 거고. okay hello good morning Here I am. I'm over. No, 말은 있나 I'm over. 없습니다 그어 와야겠다 좋은 말 타고죠 좋은 말개좋아보이대 장에 말이니까최대말로 없긴 했네 마을에서는 걷고 오우 <laughs> 근데 야 되게 깊다 여기도. 와. 봐라 봐라. 와. 깊이가 살벌하다 살벌해. 이제 좀 뛰겠죠, 이제 좀. 천천히. 딱 저랑 좀 속도가 맞습니다. 딱 걸어가면 돼요 이렇게. 음, 뛰면, 어, 뛰면 좀더 빠르고 제보다. 가다 보면 또 마주하겠지 또 애들. 에일하우스. 음, 더? 그렇다고 제가 맞는 건 아닌데 야 여기 여관이구나. 야, s 기를 놀려주는 걸 좋아한다. <laughs> <laughs> 사냥 을망 치지 말자. 사냥 이 굉장히 재 밌죠？어려운 점 에서, 높이도 맞춰야 되고 바람도 맞춰야 되고 차라리 석궁 같은 거 해가지고 일정을 그러니까 쭉쭉 나가주면 차라리 좀 편할 텐데 이게 아니다 보니까 많이 힘들 겁니다 아마 기대가 되요참 얼마나 힘들지 대해서 그냥은 처음인가 그냥을 해왔다 차라리 실력이 들겠죠. 옆 t s always helpful t 아니 끌어 e a minion at hand, 고 칼도 좋은거 d b e 거 o r 있 but i 니 wasn't. Chasing bunnies, hunting. I'm not going to do a n y t h 도 그렇죠? m 고 사고가 종종 보이는데 <laughs> 저게 뭔지 모르겠어요, 저게. I don't know if <laughs> that is so, I don't know if that's a suitable topic of conversation for the hunt. We're not hunting yet. I'd like to hear about it at last from someone who was actually there. The humans attacked s c a l l o p s and um anyone who didn't flee. That's what they all say. I want details. Is it really necessary? So, arguing with the nobility again, eh? It seems you're a bit of a rebel. No, not at all, sir. It's just that. That's no. I see. So I'll have to get you drunk first. Not sure even that would work. We'll have to find out, won't we? There's a nice little place just north of here. We'll so grab there, and you can tell me all about it, if you wish, sir. And don't dilly wish, sir. Try and get there before the day's out. 그리고 빠른이동이죠. 이제부터 구름이 치고 빠지길 잘해요. 치고 빠져가지고 시작했습니다. 야영지. 이제부터 새로운 시작이지. 야영지가 시작이다. 다가 말 세우고 개두 마리. 풍경의말안 we'll 껴. 어, 이게, 이게 되네 여기도. 앉질수 있네, 나온 밴드는. 음! <laughs> 일단 따라갔으니까 포만감이 아직 넉넉하네, 그래도. 넉넉. 그리고 잘 공간도 있고, 이렇게. 저장도 되네? 좋은데? 슬슬 가네, 슬슬. 오랜만에 사냥이라 그런지 여유 만만이죠? 딱 봐도. 여유 만만. 밥도 있고, 여러가지. 안장주머니에서 가지고 와라 안장주머니 근데 어디에 주머니가 있는거야 대체? 나 모르겠다 아무리 봐도 안장주머니 설마 이게 주머니인건가? 베이컨 와인 됐다 Coming up, sir. Coming up sir 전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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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료 So. Are you enjoying being on the hunt? I am. Although we haven't actually hunted anything yet. That doesn't matter. Hunting is a diversion. 그냥 기분 전환이다. 생각이 다르죠? 여가 생활이란 얘기니까. 여가 생활. 문명들에게 사냥은 이 시대에 아마 생존은 그게 아니었을까 싶어요. 뭘 잡을 거냐? 험만 넘들. 아, 표정. I got you there. 새끼 몇마리 해야죠 음. 이해한다 내일 얘기하자 돈 있을 때까지 이제 대기 타자란 얘기죠 그리고 여기 있는 거다제거죠 이제 일단 무게들이 여기서 많이 차지하고 있으니까 일단 화살 챙기면 되겠다. 화살만 챙기고 독침을 챙기고 이거는 별 차이가 없을 겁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거라 말사람의 물풀에 이거나 그래도 거기는 챙을만 한데 이따가 올때 무게 봐가지고 챙겨야지. 자고 챙기자. 풀. 일단 다자고 고민하자. 잘 앉아서 대기하더라도 일단 자야지. <laughs> 일단은 자는 게 답이에요. 예로부터 나는 새벽이긴 한데, 문제는 아침이라고 했는데 너무 빠르긴 한데, 집시간이 그쵸? 아직까지 깨 시간이 아니지. 까먹고 좀더 가자. 안 되네. 그럼 앉아서 대기하자. 앉아서 한 3시간만 대기하면 되겠다. 얘도 질 꺼질 러이러죠해주해주제 이제 일어났지 이지 이제? 자, 가봅시다. What a 안된딱 가시게 a 주 t i 이제 f 터시 You. o 토끼잡이 대결 화살을 갈아 끼워야겠지 당연히 사냥용 화살 이걸로 갈아 끼고 1원짜리 싼겁니다 토끼잡이 대결을 하시오 그리고 제가 토끼잡기 좋은 곳은 딱 거기에요 그리고 어차피 지금 필요 없으니까 좀 빼야지 이런것들은 좀 빼죠 어차피 나 똑같으니까 아이고 피네 나무에 일 토끼를 봐야되고, 토끼 봐야되고 할 거면 차라리 기척을 없는 게 낫죠? 이렇게. 발소리가 너무 시끄러우니까. 토끼가 저한테 뭐 공격할 것도 아니고, 아마도. 설마 안 하겠지? 이따가 뭐 이제, 다른 퀘스트 생겼을 때 그때 껴도 늦지 않으니까. 딱 해가 떠오를 시가, 시간이네요. 너무 빨라, 너무 빨라 토끼들 아직 안 나왔나? 아직 토끼들 출근하기 전인가? <laughs> 어, 토끼들이 안 보입니다. 아직은. 어 저기 보인다.는 아니네. 그냥 고시왔네 여기. 어 저기 한 마리 있네. 아 봤다 나를. 운도 좋아 하여튼. 어 여기도 있네. 아, 빠르다. 도망가야. 이걸 또 망가냐? 직가네 근데 찾는 것도 이래요. 이렇게 화살 네, 잡았네. 부러진 풀 잡았네. 풀어진 거 싫어하냐? 이거 좀 풀, 풀도 나오네. 토끼가 여기 어디 있죠? 이렇게 한 마리, 두 마리, 자, 다 챙겨야지. 이 17개, 아한 번, 아한번 이렇게 많이 나오는구나. 토끼가 토기들이 토끼들의 숫자가 좀 많네요. 확실히 이게 풀밭이 좀잘 보이긴 잘 보이던데, 뻥 뚫려 있으니까 여기가 경험상 잘 보입니다. 풀밭 조금만 올라가면 보인다기도 하고, 솔직히 다만 이제... 좀 조작이 좀 필요하죠. 이렇게? 그리고 사슴이고 여기는 실수 사슴은 아니지 내, 내 화살 어디 갔니 화살을 아껴야 할 텐데는 여기 풀 있는 것 같다 어 양귀비 풀내 화살 어디 갔니 내 화살 또 증발했어? 땅이 화살을 정말 잘 먹어요